자, 이제 빠르게 사회의 이모저모 모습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것들이 있을까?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조선 사회는요, 민주주의 국가는 아닙니다. 네, 민주주의, 민이 주인 되는 그런 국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민이 본이 되도록 노력했던 민본 국가예요. 민본 국가. 백성이 주인은 아니지만 그 백성을 본으로 여기고 나라를 운영하라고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세종대왕께서 이 훈민정음을 창제한 이유도 뭐냐면 백성이 주인이기 때문에 그 주인을 위한 글을 만든 건 아니죠. 예, 분명히 세종대왕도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다라는 표현. 예, 그 어리석은 그 백성들을 위해서 내가 너무 불쌍하니까 너희들한테 이거 만들어 줄게 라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그들이 어떤 능동적 존재라는 게 아니죠. 보살펴줘야 되는 수동적 존재. 그들이 바로 전근대 사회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의 어떤 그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어쨌건 간에 그들이 본이 돼야 된다라고 국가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왜? 그들이 세금 내니까요. <laughs> 그래야 국가가 운영되니까. 그래서 민이 바로 국가의 본이라. 민이 바로 국가의 본이라. 그래서 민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바로 이 민이 본이 되기 위해서, 민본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씁니다. 자, 뭔가 안정화시키기 위한, 그런 정책들도 있고요. 그 다음엔 또 뭐가 있냐면 이런 백성들을 또 통제하려는 모습들도 있어요. 자, 어떤 것들인지 볼게요. 먼저 안정화되려는 모습. 하여튼 이들이 굶어 죽으면 안 돼. 딱 그 선까지는 마지노선 지켜줘야 되는 거야. 그런 정책들이 뭐가 있는지 볼게요. 먼저 구휼제도입니다. 구휼제도. 자, 이 구휼제도에는요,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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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 먼저 그 국가 주도에, 국가가 주도합니다. 예, 국가가 주도하고 있었던 의창이라는 게 있어요. 의창. 의로운 창고라는 얘기죠, 여러분들. 네. 이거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어디서부터 출발했다? 두둥. 바로 네, 흑창. 고려의 흑창에서부터 출발해 오고 있었던 네, 의창. 의창. 네. 더 나가면 여러분들 그 진대법. 그죠? 진대법. 다 여기 볼까? 진대법.
흑창, 고구려 때는 뭐 진대법, 이런 것들과 지금 다 연결이 될 겁니다. 그죠? 예, 여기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춘대 추납, 봄에 곡식 빌려주고 가을에 갚도록 하는 거예요. 왜? 봄에는 보릿고개. 예, 정말 너무 배고픈 시기가 오거든요. 가을에 추수했던 식량이 똑 떨어지는 게 봄이거든. 그래서 그때 살아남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정부에서 창고를 푸는 거예요. 물론 가을에 이자를 좀 내서 갚아야 됩니다. 자, 의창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항상 그 물가 조절 기관을 하기 위해서 상평창. 상평창이 있는데, 이런 상평창도 이제 이후에는 어떤 그 백성들에게 도움을 주는 어떤 그런 역할들을 해요. 그런 어떤 과정들 속에서 나왔던 게 바로 이제 환곡이라는 제도입니다. 환곡. 환곡은 뭐냐면 순환하는 거예요. 돌아가는 거예요. 예. 환곡. 그러니까 정부가 갖고 있는 쌀이 이제 민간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의창에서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돌고 도는 거예요. 이 의창과 상평창에서 이렇게 관리하고 있는 쌀, 이렇게 돌고 도는 거, 백성에서 돌고 도는 거, 그걸 우리는 바로 환곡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셨죠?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의료시설이 있어요. 의료시설. 아하. 자, 의료시설에는 뭐가 있냐면, 자, 갑니다. 먼저, 예, 동서대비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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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병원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약국도 있어요. 예, 혜민국. 혜민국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랑자들, 예, 기근이 오거나 뭐 가뭄이 왔을 때 도저히 살 수 없어서 그냥 떠돌아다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들을 또 관리해주는, 또 보호해주는 그런 기구가 있으니 그게 바로 예, 동서활인서, 동쪽과 서쪽을 의미하는 거예요. 동서활인서. 활! 그냥 이렇게 유랑하며 다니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유랑자들. 그래서 예, 이들을 또 관리해주는 어떤 그런 의료시설이 있더라라고 하는 거. 어쩌면 이런 것들은 뭐냐면 다 백성들이 무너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든 노력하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들. 자, 하지만 반면에 또 통제하는 어떤 정책들도 있어요. 자, 먼저 국가가 통제하는 방식. 도망가면 안 되잖아, 이들. 그래서 이렇게 딱 주민등록증 같은 거 채워줘요. 그걸 뭐라고 한다? 그걸 우리는 호패법이다라고 합니다. 호패법. 자, 이 호패법을 처음으로 시행했던 왕은 누구였다? 바로 태종 이방원이었다라는 거 배웠습니다. 예, 그리고요, 서로들 감시하게 만들어요. 예, 그게 뭐였냐면 바로 오가작통법. 오가작통법. 즉, 5개의 집을 묶는 거예요. 묶어서 5집을 하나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서로 감시하도록 하는 거예요. 만약에 한 집이 도망갔어. 그럼 나머지 4집에서 세금을 또 부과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가족을 위해서라도 도망갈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묶어놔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도망가지 못하도록. 그 다음에 사족들.
네, 향촌의 사족들 있잖아요. 이들은 뭘 통해서 그 농민들을 통제했다? 우리 배웠죠. 향약. 향약. 이런 방법을 통해서 또 그들을 통제하고 있는 모습들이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특히 이 사족들은 여러분들, 사족들은 그 지방에서 자기들 나름대로의 어떤 영향력을 확대하기 위해서 만든 기구가 있다라고 설명드렸어요. 뭐였죠, 여러분들? 유향소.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네, 바로 여기서 여론을 형성하는 기구. 자, 그럼 이 유향소에서 열리는 회의를 뭐라고 할까요? 그걸 우리는 향회라 그래요. 그럼 이 향회에 아무나 참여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향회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들, 그 리스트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향안이에요. 네, 이 향안에 등록되어 있는 사람들, 향안에 등록되어 있는 사람들, 이들이 바로 향회에 참석할 수 있었다. 예, 요양소에서 회의를 하는 것, 향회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유향소의 어떤 그 운영하는 그런 관리라고 할까요? 예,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좌수 또는 별감, 이런 호칭을 쓰고 있습니다. 하여튼 좌수별감이라는 키워드가 나오면 아, 이거 사족들의 그 힘, 바로 여론을 모으는 바로 유향소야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좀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유향소에서 열리는 회의가 바로 이 향회였고, 향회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바로 우리는 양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양반. 이게 이 리스트에 안은 장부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출석부예요. 향촌 양반 출석부. 뭐 이런 게 올라가야 향회에 참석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됐죠? 그래서 이렇게 또 사족들 나름대로 어떤 그 힘을 갖고 바로 이런 향행을 통해서 이 백성들을 또 통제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라는 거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제 법률을 볼게요. 법률은 여러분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경국대전이 있다는 거. 경국대전. 경국대전이 완성된 거는 성종 때예요. 성종 때. 성종 때고 또 알겠죠, 여러분들? 네, 또 속대전. 속대전은 영조 때. 영조 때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이 대전통편. 대전통편은 정조 때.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당시 여러분들 물론 관습법, 고려시대는 왜 관습법이 많이 사용되었잖아요. 예, 관습법이 있긴 있어요. 예, 관습법이 있긴 있는데 예, 이제는 고려시대와는 다르게 이런 관습법보다는 저 앞에 있는 이런 그 법전 또는 조선의 법전 또는 명나라의 법, 대명률 이런 것들을 참고해 가지고 지금 이제 명문화된 그런 법에 의해서 운영되고 있다는 얘기죠. 고려시대까지만 해도 아직 명문화됐다고 보기 좀 어렵잖아요. 관습법이 좀 주를 이루고 있었으니까. 그죠? 조선시대 오면 이제 그만큼 좀 시스템이 체계가 잡혀졌구나라는 것을 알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아까 우리 앞에서 이제 배웠었어요. 지방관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관. 지방관. 네, 제가 그 수령칠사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관찰사 그리고 수령 이렇게 있는데, 예, 수령칠사 해야 될 일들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지방관은 여러분들 제가 이야기했어요. 바로 예, 사법과 군사와 그리고 행정을 모두 장악하고 있다. 모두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언제 해체가 되냐면 2차 갑오개혁 때, 나중에 배울 거예요, 여러분들. 2차 갑오개혁 때 이 재판소라는 게 설치가 돼요. 재판소. 즉 사법적인 것들은 바로 이 재판소에서 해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방관의 역할이 줄어든 거죠. 이게 이제 갑오개혁 때 나타난 모습들이라는 거. 그 이전까지만 해도 지방관은 사법, 군사, 행정 모두 담당하고 전쟁 나면 이 사람들이 장군이 되는 거야. 예, 백성들 끌고 나갔단 말이죠. 근데 이제는 그 역할들이 지금 2차 갑오개혁이 되면 그때서 이제 비로소 이제 좀 줄어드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조선의 여성들을 한번 좀 봐야 될 텐데, 조선 전기는 여러분들, 전기는 고려시대와 상당히 비슷해요. 그래서 여성의 그 가정 내 지위가 상대적으로 좀 높아요. 반면에 후기는요, 여성의 지위가 정말 떨어질 대로 떨어집니다. 왜 출가 외인이라는 말 있잖아요. 그리고 아니 왜 시집 가면 왜 외인이 되는 거야? <laughs> 이게 지금 만약에 지금 이런 얘기를 하면, 아니 나도 아빠 엄마가 있는데 왜 나는 시집 가면 나는 아빠 엄마랑 빠이빠이를 해야 되는 거야? 왜 그래야 되는 거야? 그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생각하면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조선 후기 와서는요, 정말 그 남성 중심의 가부장적인 이런 어떤 그 모습들이 굉장히 팽배해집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 뭐냐면, 이 양란 끝나고 나서 이 양반들이 이 무너져 있는 이런 어떤 그 예법 이런 걸 좀 되찾기 위해서 아주 굉장히 구분짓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남성과 여성, 임금과 신하, 뭐 양반과 상민 이런 구분짓기를 너무 교조주의적으로 한다는 얘기죠. 이러면서 여성들의 지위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나타나냐면, 자, 조선 전기를 그 대표하고 있는 여성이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뭐니 뭐니 해도 여러분들, 예, 그렇죠. 바로 예, 신사임당 있습니다. 신사임당. 신사임당. 신사임당은 16세기 초반, 잘 아시겠지만 율곡 이이의 어머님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렇게 율곡 이이의 어머님으로 저는 기억하는 건 저는 좀 반대입니다. 네. 신사임당은 여러분들 이 당시에 아티스트, 전문 예술가로 저는 분류해야 된다. 현모양처? 무슨 현모양처야. 물론 훌륭한 어머님이긴 하지만 저는 그렇게 분류하는 것보다는 그 당시 정말 풍미를 했던, 예, 뛰어난 아티스트, 예술가로 바라보는 게 좀 더 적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여성이 어떻게 그림을 그리고 이제 그러냐는 얘기죠. 근데 이 당시까지도 역시 여성의 지위가 상대적으로 높았기 때문에 고려시대 많이 비슷했기 때문에 남자가 장가를 갔어요. 장가 가다는 게 뭐냐면 남자가 여자 집에 갔다는 이야기예요. 거기서 살았다는 거예요. 이게 장가 가다는 얘기죠. 이건 여러분 사실 고구려 때부터 남자가 주로 장가를 갔어요. 우리는. 그러니까 여자가 시집을 갔다라고 하는 거는 조선 후기나 되어서야 나타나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생각할 때 아직까지는 그래도 여자가 시집 간다라고 하는 게 좀 더 강하지 않나? 결혼식 때 왜 신부가 울지? <laughs> 왜 울어야 돼? 왜 울어야 되는데 이게 뭔가 아직도 여전히 여자가 엄마 아빠 품을 떠나서 다른 집에 간다 뭐 이런 어떤 느낌도 없지 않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희미해졌죠. 이제 지금은요. 그죠? 네, 이제는 남자가 장가를 <laughs> 할 수도 있어야 되는 거야 라고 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고려시대나 조선 전기나 어떤 이 여성들의 가정 내 지위가 상당히 높았다라고 하는 거, 남자들이 주로 장가를 갔다라고 하는 거, 이런 모습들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분위기 속에서 신사임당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실제로 여러분들 율곡 이이가 어디서 태어나요? 신사임당, 여기 친가에서 태어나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산다고요. 남편이 여기 와 있었으니까. 이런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제 16세기 이제 역사 주도가 바뀌잖아요. 사림들이 정권을 장악하잖아요. 이 사람들 성리학자들, 예, 원칙주의자들, 신분제, 예, 양반 중인 상민 따져야 되고 남자 여자 따져야 되고 이렇게 따져가지고 그 분수에 맞게 사는 게 올바른 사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역사의 주도 세력이 된단 말이에요. 여자가 여자 다워야지. 여자다운 게 뭐야? 이 당시 사람들한테는 방에서 시아버지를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아들을 위해서 자신의 인생을 다 바쳐야 되는 게 이게 바로 여자다움이거든요. 그 당시에 그랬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내가 지금 얘기했던 게 그 당시에 이런 모습 바뀌어가는 거예요. 그런 속에서, 그런 분위기 속에서 등장했던 인물이 하나 있으니 그 인물이 바로 허난설헌. 신사임당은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릴 수 있었지만 허난설헌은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릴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어요. 왜? 여자가 감히 뭘 이런 걸 해. 여자는 그저 애나 보고 아비 섬기고 이래야지. 결국 이 엄청난 스트레스 속에서 허난설헌은 결국 삐쩍삐쩍 마르다가 결국 젊은 나이에 죽게 됩니다. 이게 정말 신사임당과 이 허난설헌, 이 신사임당 같은 경우는 그 16세기 어떤 초반, 예, 그 초반 중반 살았던 인물이고 허난설헌은 중반 후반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임진왜란 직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전형적으로 보여진 어떤 그런 변화의 모습이 아닐까? 이제 허난설헌 뒤에 나오는 모습은 더 상상을 초월하는 거예요. 예전에 이 당시 이 뒤 조선 후기로 가면 상상을 초월하는 거예요. 여자가 어디 감히 딱 쓰고 그냥 얼굴도 보여주면 안 되고 이렇게 주방에만 있어야 되는 어떤 그런 존재로 떨어지게 되던 거. 아직도 우리는요, 조선 후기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남녀의 관계를 은연중에 바라보고 있어요. 은연중에. 자꾸 탈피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지만 은연중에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거, 이게 바로 조선 후기 사고방식입니다. 됐죠? 조선 후기를 대표하고 있는 여성을 한번 들어봐라 라고 한다면 저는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이제 김만덕. 김만덕. 이 제주에서 장사를 통해 가지고 이 여성이 장사를 해서 돈을 번다? 아, 이거 상상도 할 수 없죠. 이게 제가 볼 때 여긴 제주도니까. 예, 한양에서 아주 멀리 있는 제주도니까 아마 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특히 기근이 왔을 때 자신이 갖고 있었던 돈을 다 풀어가지고 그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었던 정말 정말 참 대단한 역할을 했던 그런 인물이 바로 이 김만덕이 되겠습니다. 정조 때 또 활약했던 그런 인물이기도 해요. 정조 때. 네. 좋은 일 해가지고 정조가 넌 소원이 뭐냐? 내가 소원 들어줄게 라고 했더니 두 가지 얘기하죠. 임금 얼굴 보는 거요. 두 번째는 금강산 관광 가는 거요. 네. 이렇게 이야기해서 결국 정조를 만나요. 제주도에서는 여러분들 여성이 육지로 갈 수가 없어요. 제주도에서 육지로 갈 수 있는 건 남성만 가능합니다. 여성은 제주도 밖을 나갈 수가 없어요. 왜? 이 당시는 안 돼요, 이게. 예, 왜냐면 제주도에서 아이를 낳고 키워야 되는 그 주체가 돼야 되기 때문에 제주도에서 밖으로 벗어날 수, 그러니까 조선시대는 다 이거야. 여성들은 뭐냐면 아이를 낳아서 대를 이어주는 그런 도구일 뿐인 거예요. 조선 후기 가면 이런 모습들이.
그런데 김만덕은 제주를 나와가지고 정조의 얼굴을 봤습니다. 대단했죠. 그리고 금강산 관광도 갔다 왔어요. 네, 아주 김만덕 유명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있는 인물로 누가 있냐면 빙허각 이씨라는 분이 계세요. 빙허각 이씨. 이분이 쓴 책은 뭐냐면 뭐 전형적인 조선 후기 어떤 그 모습들이라 볼 수 있죠. 예, 규합총서라는 게 있습니다. 규합총서. 규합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규합은 이게 지금 안방이에요. 안방. 예, 합, 문. 그러니까 안방. 그 안에서 예, 우리 여성들이 해야 될 것 뭐가 있을까? 여자들이 해야 될 게 뭐가 있어? 요리해야지, 요리, 요리. 이 당시에 그랬다는 거예요. 자꾸 오해하면 안 돼. 이 당시에 요리해야지, 요리. 요리하는 거, 아이 키우는 거, 요런 어떤 그 노하우들을 모아놓은 책. 이게 이제 규합총서. 그러니까 이 시대의 어떤 산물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이 시대의 산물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런 어떤 그 모습들이 나타났고, 지금 이제 조선 후기에 있었던 이 모습들이 이제 서서히 조금씩 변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기울어진 어떤 운동장이 아닐까. 더 가야 예전에 어떤 그 가정 내 여성의 어떤 그 지위를 좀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조선의 사회를 또 이모저모 한번 살펴봤습니다. 정말 그 조선왕조 500년 동안 이 사회가 참 많이 변하고 있네요. 신분제가 동요하고 있고, 그죠? 또 이렇게 굉장히 어떤 민의 어떤 의식들 이런 것이 성장하고 있는 어떤 모습들. 근데 유독 여성들의 지위만 좀 이렇게 오히려 역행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는 건 아닌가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들면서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